안녕하세요. 밴쿠버 유니부동산 리얼터 임윤희입니다. 벌써 유월이 됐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최대한 외출을 자제하게 되면서 사월과 오월 봄을 다 잃어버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서 벌써 유월이 됐고요. 이어지는 여름에는 코로나 관련해서 좋은 소식들이 많이 들려와서 모두가 다시 일상을 되찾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자, 그럼 오늘은요, 지난 오월 메트로 밴쿠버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역 밴쿠버 부동산 협회는 항상 매월 초에 전달의 부동산 시장 상황을 확인해 볼 수 있도록 각종 수치들을 발표하는데요. 며칠 전에 발표된 오월 시장 통계들을 바탕으로 메트로 밴쿠버 부동산 시장 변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시장에서 주목해봐야 할 부분은 거래량과 신규 매물수가 사월에 비해 모두 크게 증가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지난해에 비해서는 거래량이 여전히 매우 낮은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가격은 지난달에 비해 큰 변동이 없고요. 이천십구 년보다는 소폭 상승했습니다. 그럼 구체적인 수치 변화 살펴보겠습니다. 메트로 밴쿠버에서는 오월 한 달간 총 천사백팔십오 건의 주거용 부동산 거래가 있었는데요. 전년 대비 사십삼 점 칠 퍼센트 감소했고 전월에 비해서는 삼십삼 점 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올해 사월 거래량이 약 사십 년 만에 최저 수준이었기 때문에 오월 거래가 사월에 비해 상당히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천십구 년 대비로는 매우 낮은 수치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사실 이천십구 년에도 메트로 밴쿠버의 부동산 거래가 활발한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월 거래량이 작년보다 여전히 사십 퍼센트 정도 낮다는 건 코로나가 밴쿠버 지역의 부동산 시장을 상당히 위축시키고 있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신규 매물수를 보시겠습니다. 오월 한 달간 시장에 새로 나온 매물은 삼천육백팔십사 건으로 전년 대비 삼십칠 점 일 퍼센트 감소했고 전월에 비해서는 오십구 점 삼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거래량과 신규 매물수의 변화를 보면 전반적으로 바이어와 셀러가 모두 사월보다는 오월에 좀 더 적극적으로 시장에 참여한 모습이지만 바이어보다는 셀러분들의 움직임이 조금 더 활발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월 기준 시장에 나와 있는 총 매물수는 구천구백이십칠 건이었고요. 지난해 대비 삼십이 점 사 퍼센트 감소, 지난달 대비 오 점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주거 형태별 가격 변화 살펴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에이치피아이 벤치마크 가격 기준 메트로 밴쿠버 주거용 부동산 가격은 지난 사월 대비해서 거의 변화가 없었습니다. 단독주택 가격은 백사십오만 육천칠백 달러로 전년 대비 이 점 구 퍼센트, 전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올랐고요. 타운하우스는 칠십구만 이천칠백 달러로 전년 대비 일 점 팔 퍼센트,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콘도의 경우는 육십팔만 육천오백 달러로 전년 대비 삼 퍼센트 증가했지만 전월 대비로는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장에 나온 전체 매물 대비 거래량 비율을 나타내는 Sales to Active Listing Ratio 살펴보겠습니다. 광역 밴쿠버 부동산 협회를 비롯한 캐나다 부동산 전문기관들에 따르면 이 비율이 십이 퍼센트 아래로 몇 개월간 이어지면 가격 하락을, 이십 퍼센트 위로 몇 개월간 지속되면 가격 상승을 예측합니다. 오월 메트로 밴쿠버 주거용 부동산 전체로는 이 비율이 십오 퍼센트였고요. 주거 형태별로는 단독주택이 십삼 점 오 퍼센트, 타운하우스가 십팔 점 구 퍼센트, 콘도가 십사 점 팔 퍼센트를 보이면서 타운하우스가 단독주택과 콘도에 비해 상대적으로 높은 수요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해 오월엔 이 비율이 전체적으로 올해보다 삼 퍼센트 높은 십팔 퍼센트였고요. 올 사월에는 삼 점 이 퍼센트 낮은 십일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주거 형태별로는 콘도가 지난해 오월 이십일 점 이 퍼센트에서 올해 십사 점 팔 퍼센트로 하우스와 타운하우스에 비해서 이 수치가 가장 많이 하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럼 오월의 시장 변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지난 사월에 비해서는 거래량이 증가했고 신규 매물 또한 증가했습니다. 가격은 보합세였습니다. 지난해와 비교했을 때는 거래량과 신규 매물이 모두 감소했고 가격은 소폭 상승했습니다. 이번 오월 시장의 변화를 두고 사월과 비교해서 메트로 밴쿠버 부동산 시장이 빠른 속도로 다시 회복할 것이다 라고 예측해 보실 수도 있겠지만 현재는 거래량이 늘면서 시장에 나오는 새로운 매물수도 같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것이다 라고 보는 건 조금 조심스러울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밴쿠버 유니부동산 리얼터 임윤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